레노버 Legion Tab Y700 3세대 태블릿 PC 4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Legion Tab Y700 3세대 태블릿 PC 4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Legion Tab Y700 3세대 태블릿 PC 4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Legion Tab Y700 3세대 태블릿 PC 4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레노버 Legion Tab Y700 3세대 태블릿 PC 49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